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왜 부업으로 온라인 판매가 가장 적합한지 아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꾸준하게 매출이 우상향하는데 도움이 되는 판매 본질을 아시게 되실 겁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와이낫미입니다. 지금 베트남에 와 있는데요. 배경이 좀 바뀌었죠? 뒤에 보시면은 view가 참 좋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먼저 몇 가지 질문 드리겠습니다. 회사를 나오고 싶으신가요? 결혼 자금이 필요하신가요? 아이 교육비, 생활비가 더 필요하신가요? 노후 자금이 필요하신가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시나요? 그런 분이시라면 부업을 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부업을 해서 월 백만 원 정도만 더 버신다면 생활이 정말로 여유로워질 거예요. 여유로움은 행복입니다. 돈이 많으면 정말로 행복할까요? 돈만 있다고 행복한 건 아닐 거예요. 돈이 있으면 여유롭고, 여유로우면 마음이 푸근해지고, 마음이 푸근해지니까 행복감을 느끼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연봉이 일억 이상 되는 고연봉자가 아니라면 일반 직장인으로 살아가기에는 경제적으로 힘든 시기입니다. 직장인으로 살아가면서 언제 집 사고, 언제 결혼하고, 언제 경제적 자유를 얻을까요? 어, 언젠가는 되겠지만 그 시기가 너무 늦을 거예요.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 재테크도 하고 투자도 많이들 하시죠. 하지만 재테크나 투자도 충분한 돈이 있어야 하겠죠. 자본이 많아야 더 많은 수익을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이 자본을 확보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더 많은 자본을 만들기 위해선 또 다른 수익 파이프라인을 만들어야 합니다. 저는 그거 중에 가장 좋은 방법이 부업이라고 생각합니다. 부업에는 많은 종류가 있을 거예요. 배달 부업, 프리랜서 부업, 대리기사 부업, 대행 업무 부업, 바이럴 마케팅 부업, 체험단 부업 등등 온오프라인에 여러 가지 부업과 알바가 있을 거예요. 그 중에서 직장인이나 본업이 있으신 분들에게 가장 적합한 부업은 온라인 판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온라인 판매에서도 위탁 판매와 구매 대행이 가장 리스크가 적고 부담이 없는 부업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 시간이 자유롭고, 둘, 무자본, 소자본으로도 시작이 가능하고, 셋, 사업으로도 확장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본업을 하시면서 시간적인 여유가 있으시다면 구매대행 판매를 먼저 추천드립니다. 시간적 여유가 부족하시다면 위탁 판매를 추천드립니다. 위탁 판매이든 구매대행 판매이든 온라인 판매를 적극적으로 추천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사회구조의 상위권으로 올라가기 위함입니다. 이게 무슨 뜬금없는 이야기인가요? 라고 물으실 수 있으실 텐데요. 잠시 설명드릴게요. 우리는 좋든 싫든 사회 구조 속에서 살아가고 있죠. 이 사회는 피라미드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요.
지금은 옛날처럼 신분사회는 아니지만 그래도 모든 기본적인 사회 구조는 피라미드 형식을 띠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국가에서는 대통령과 일반 국민들이 있죠. 기업에서는 회사 대표에서 사원까지 있죠. 일반적인 모임에서는 모임의 대표자와 일반 회원들이 있죠. 이처럼 우리는 원하든 원하지 않든 피라미드 사회 구조 속에서 살아가고 있어요. 우리는 이 피라미드 사회 구조 속에서 어느 정도의 위치에 있을까요? 피라미드의 하단 정도의 위치에 있지 않을까요? 이 하단에서 상단으로 올라오고자 하는 욕구가 누구나가 있을 겁니다. 하단 계층에서 상단 계층으로 올라오는 이것, 이것이 우리가 이루려는 목표죠. 한 단계 올라오면 상대적으로 하단에 있을 때보다 좀 더 많은 부와 권위와 명예를 얻을 수 있으니까요. 이게 신분 상승과도 같은 개념이 아닐까 합니다. 여기서 저의 개인적인 경험담을 좀 말씀드릴게요. 저도 직장 다니면서 틈틈이 온라인 판매를 했었어요. 이때 얻은 부수입이 너무 신기했었어요. 내가 상품을 올렸더니 팔리네? 내가 제품을 팔 수 있는 능력이 있다니, 내 제품을 사는 사람이 있구나. 너무 놀라웠어요. 이 놀라움을 느꼈던 이때, 이때가 제가 새로 태어난 순간이었어요. 부업으로 온라인 판매를 시작했고 제품이 판매되면서 나에 대한 새로운 가능성을 알게 된 거죠. 그리고 소비자에서 생산자로 바뀌는 순간이었죠. 아까 말씀드렸던 피라미드 사회 구조 있죠. 이 중 하단에 위치한 소비자 단계에서 그 윗단계인 생산자의 위치로 올라오는 순간이었어요. 우리는 이렇게 알고 있어요. 고객이 왕이다. 하지만 사회 구조적으로 고객은 소비자이고 소비자는 피라미드에서 생산자보다 하단에 위치해 있습니다. 고객은 왕이지만 그 왕들이 정말로 많은 거죠. 이렇게 한 단계 올라오니 안 보이던 것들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아파트를 비유로 들어볼게요. 아파트 일 층에서 살다가 삼 층, 사 층으로 올라오면 지나간 사람들이 더 많이 보이겠죠. 주변에 나무도 보이고 저층 주택의 지붕도 보일 겁니다. 중층, 고층 올라가면서 내가 살고 있는 동네를 좀 더 넓게 볼 수 있는 시각이 생길 거예요. 좀 더 넓고 많이 볼 수 있는 그 시각. 소비자에서 생산자로 올라오면 더 넓게 볼 수 있는 이 시각이 생깁니다. 이것이 지혜와 통찰력의 하나인 거죠. 위의 신분으로 올라간다는 건 지혜와 통찰력이 생긴다는 겁니다. 바꾸어 말하면 지혜와 통찰력이 생기면 위의 신분으로 올라갈 수 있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온라인 판매를 시작하고 하루 한두 개씩 팔리기 시작했었어요. 시간이 지나면서 주문 수량이 점점 늘기도 하고 줄기도 하고를 반복을 했어요. 그리고 좀 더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가졌죠. 매출을 더 늘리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까? 매출을 꾸준하게 우상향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 그러면서 이런 고민까지 해봤죠. 영업, 설득은 어떻게 해야 할까? 마케팅, 브랜딩은 어떻게 해야 하지? 온라인 판매를 통해서 생산자의 위치로 올라왔고요. 단순한 판매에서 효과적인 판매를 위해서 영업, 설득, 마케팅, 카피라이팅, 브랜딩까지 공부하게 되었어요. 사회구조 피라미드에서 한 단계로 더 올라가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을 해야만 합니다. 생각하고 고민하고 공부하게 되는 거죠. 사업가 기업가로서 한 단계 한 단계 올라서는 계기가 되었던 거예요. 그리고 자신있게 회사를 졸업하고 나 스스로의 회사를 만들었습니다. 급여를 받는 입장에서 내 급여를 스스로 벌고 급여를 주는 입장이 되어 보니까 또 다른 세상을 만나게 되었어요. 또 다른 세상을 만나는 것은 피라미드의 한 단계를 올라서는 것이었어요. 올라가면 부와 명예, 권위는 자동으로 따라오죠. 사회구조에서 한 단계 더 올라서는 것, 그것을 시작할 수 있게 만들었던 것이 저한테는 온라인 판매 부업이었었어요. 그래서 계속 부업을 강조했던 가장 큰 이유이기도 합니다. 사회구조 피라미드를 더 빠르게 오르기 위해서 바로 사업으로 시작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자본과 능력이 있으시다면 이 방법이 가장 좋습니다. 하지만 저희와 같은 입장에서는 사업을 바로 시작하는 것은 상당한 위험이 있습니다. 사업이 다 성공하는 것은 아니잖아요. 자본이 많고 능력이 좋아도 사업의 성공률은 지극히 낮습니다. 하물며 자본이 적고 이제 막 무언가를 시작하는 우리들에게 사업의 성공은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윗단계로 올라가려다가 떨어져서 빚만 지고 바닥으로 내려와서 땅굴 파고 지하 깊숙이 빠질 수도 있어요.
아, 안 돼!
그렇기 때문에 사업에 야망이 있으시다면 부업부터 시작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요즘에는 부업하기에도 너무 좋은 세상이에요. 주변에 부업거리들이 넘쳐나죠. 부업을 부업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부업을 사업처럼 해보세요. 규모와 정도의 차이가 있을 뿐이지 부업도 사업의 일부분입니다. 그리고 이 부업을 온라인 판매를 시작해보세요. 사업에 필수적으로 알아야 하는 영업, 설득, 마케팅, 카피라이팅, 브랜딩 등등 이런 것들을 배울 수 있습니다. 이 중 구매대행과 위탁 판매가 온라인 사업을 시작하는데 가장 좋은 부업 채널이라고 봅니다. 이제 좀 더 온라인 판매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려 합니다. 제가 느끼는 구매대행과 위탁 판매 차이는 이렇습니다. 구매대행은 크게 영어권 국가와 비영어권 국가의 구매대행으로 나눌 수 있어요. 영어권 국가의 제품을 구매대행으로 판매한다면 좀 더 시간적으로 수월할 수 있어요. 상품 페이지가 영어로 되어 있느냐 아니냐의 차이인데요. 영어로 되어 있으면 구매자 이해가 좀 더 수월합니다. 그러니까 번역 같은 업무는 생략할 수 있겠죠. 비영어권 구매대행일 경우 대부분 중국 구매대행을 하실 텐데요. 중국어를 한국어로 번역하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물론 번역을 생략하시고 중국어 상품 페이지로 그대로 판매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하지만 구매자가 한국 분이라면 한국어로 번역하는 것이 당연히 전환율이 올라가겠죠. 이 번역 업무에서 시간이 많이 소비가 됩니다. 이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번역 업무를 외주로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하지만 이것도 비용이겠죠. 비용은 부담입니다. 번역 외주 작업은 어느 정도 매출과 마진이 확보된 후에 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구매대행은 자신만 파는 아이템을 찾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고마진율을 가져갈 수도 있겠죠. 이전 영상에서 보여드렸었는데요. 저도 제품 하나 잘 발굴해서 하나 팔 때 오만 원 이상의 마진으로 판매를 했었어요. 이렇게 해외 구매대행 판매는 나만 파는 제품 확보가 가능하고 고마진으로 판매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주문이 들어오고 배송 완료까지 신경 쓸 게 너무 많습니다. 주문이 들어오면 해외 사이트에서 주문을 먼저 해야 합니다. 그리고 배송대행지에 배송대행 신청도 해야 하고요. 해외 배송이라서 국내 배송보다 배송기간이 길어요. 그래서 배송문의나 클레임이 종종 들어옵니다. 배송 중 파손 불량이 발생할 수도 있고요. 특히 중국 구매 대행은 불량 발생이 더 높습니다. 반품 환불 신청이 들어오면 눈물을 머금고 온전히 환불해주기도 해야 합니다. 특히 쿠팡에서는 얄짜 없어요. 반품된 제품은 제가 사용하거나 폐기해야 합니다. 해외 직구로 들여온 제품은 법적으로 재판매가 불가능하거든요. 해외로 다시 반출하는 것도 어려워요. 해외 반출 비용이 더 발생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께 위탁 판매를 먼저 추천드립니다. 위탁 판매는 국내에 있는 제품을 판매하기 때문입니다. 배송이 빠르고 반품도 수월하고 번역 작업도 필요 없어요. 구매 대행보다 신경 쓸 일이 적기 때문에 확실히 편합니다. 반면에 경쟁 판매처가 있거나 많을 수 있어요. 국내 제품을 판매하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가격 경쟁도 심해질 수 있어요. 경쟁이 심해지면 마진이 줄어들겠죠. 이런 걸로 스트레스 받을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구매대행 판매와 위탁 판매 장단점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다음과 같이 구매대행과 위탁 판매 장단점을 정리해봤습니다. 이번 영상을 보시다가 판매만 잘하면 되지, 무슨 사회적 구조니 피라미드니 이런 소리를 하냐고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맞습니다. 판매 잘하면 좋습니다. 근데 온라인 사업을 몇 년간 하다 보니 판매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심리학, 인문학, 설득, 마케팅, 브랜딩 등 이런 본질적인 것들을 잘 이해해야 할 필요가 있더라고요. 이 본질들을 잘 알고 판매를 하거나 사업을 시작하면 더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판매는 결국 사람에게 하는 거니까요. 사람을 잘 이해하고 사람을 잘 알아야지 판매도 잘할 수 있습니다. 부업도 사업도 마찬가지죠. 그리고 매출도 꾸준하게 우상향할 수 있어요. 결국 본질은 사람을 잘 아는 것입니다. 오늘은 판매 본질과 함께 온라인 판매인 구매대행, 위탁 판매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어떠셨나요? 도움이 좀 되셨나요? 제가 경험하고 마음속 깊이 느꼈던 부분들을 자세하게 말씀드린다고 하긴 했는데 전달이 잘 되었나 모르겠네요. 경제적 자유를 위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온라인 판매 카테고리 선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저의 경험들이 녹아져 있는 내용입니다. 카테고리 선정하는 단계에 있으시거나 온라인 판매를 시작했지만 아직도 무슨 제품을 팔아야 할지 모르시는 분들에게 분명 도움이 되실 거예요. 아, 그리고 무료 강의 예정입니다. 영상 하단에 카페 링크 남겨져 있으니까 가입하시면 무료 강의 일정 공지 보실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잘 팔고 부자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유튜브 채널을 유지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오늘도 돈 많이 버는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